자, 7장 21절. 자, 같이 봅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이 말씀은 어떤 의미냐면 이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공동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공동체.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를 어디로? 세상을 향하여서 비추어야 하는 그런 사명적 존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속에는 교회는 적어도 교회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로 충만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적어도 교회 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적어도 교회 안에서는 이 산상설교의 내용이 온전하게 지켜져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산상설교를 지금 정리를 해보면은 이 산상설교를 가지고 무작정 세상에 무조건 적용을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굉장히 위험하고, 너희들이 오늘 이 5장 20절과 7장 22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이 율법을 더 능가한 이 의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어버렸던 율법의 근본 정신을 회복하고 그 근본 정신을 회복해가지고 예수님이 완성하신 이 산상수훈을 적어도 교회만큼은, 교회 안에서만큼은 이 말씀이 실천이 되어져야 되고 이 말씀이 충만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이런 말씀들이라든가 이런 말씀들은 지금 교회 안에서 이 산상수훈의 메시지가 말로만 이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이것들이 지켜지지 않는 것들에 대한 예수님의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고, 5장 20절도 마찬가지죠. 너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계속해서 어떤 율법적인 어떤 그 조문 이런 것들만 신경을 써서 근본적인 그런 정신을 잃어버려 가지고는 그것은 너희들은 새 이스라엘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의미를 이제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적어도 교회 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주신 정말로 이 산상설교가 교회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되냐? 자, 5장, 다시 5장으로 가봅니다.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사리요? 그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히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궁에가 숨겨지지 않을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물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자, 여기 보면 교회를 세 가지로 표현합니다. 하나는 빛으로 표현합니다. 빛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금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로 표현하죠? 크게. 예? 교회를 뭐로 표현해요? 이거 알면 내가 선물을 하나 줘야겠네. 우리는 이제 여기 보면은 빛과 소금 이것만 알잖아요. 여기 보면 뭐요? 하하, 교회를 가리키는 것을 산 위에 있는 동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세 가지. 몰랐죠? 아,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좀 약간 우리의 지식을 좀 채우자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빛, 이게 교회입니다. 예수님 왜 이 얘기를 하느냐, 교회를 이렇게 표현하느냐면 빛의 기능 어디에다 두지 말고, 빛, 등불을 어디에 두지 말고 말 아래. 이 말이 뭔지 알죠? 되 말이에요. 되 말, 그 말. 옛날에 그 쌀 할 때 그 한 말, 두 말 할 때 그 말이에요. 이 말이. 이 말 속에다가 등불을 엎어놔 버리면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어디다 두라고? 등경 위에다 두라고. 그러면은 그 어때요? 모든 사람이 다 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를 예수님이 이 빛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모든 세상이 다 본다 이 말이에요. 본다. 그 다음에 소금. 소금은 뭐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짠 그 기능을 유지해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기능을 절대로 잃어버리면 안 된다. 유지해라. 그 다음에 산 위에 있는 동네 뭘까요? 거기 뭐라고 했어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뭐라고 했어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그랬죠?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않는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본다는 거예요. 이것도. 이게 빛하고 똑같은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봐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교회는 세상 속에 있어요. 근데 마치 높은, 이거 동네인데 높은 산 꼭대기에 있는 것과 같다. 그래서 모든 세상 사람이 다 본다는 거예요. 본다는 거예요. 이제 보는데 뭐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 소금, 맛을 잃어버리는 게 있잖아. 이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될 기능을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그것을 사람들이 다 뭐 한다는 거예요? 본다는 거예요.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이 기능이 오늘 본문에서 뭐로 나타냈어요? 착한 행실로 나타내요. 착한 행실. 여기서 그럼 착한 행실이 뭘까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교회 안에서 실천되어져야 될 산상수훈의 메시지다 이 말이에요. 산상수훈의 메시지. 베드로전서에서는 이 선한 행실 이걸 뭐라고 무슨 말로 표현을 했죠? 혹시? 예? 베드로전서 특새 엊그제 했잖아.
선한 양심. 기억하시죠? 선한 양심. 그래서 너희들이 이 착한 행실, 산상수훈의 말씀을 어디에서? 교회 안에서 이 지키는 이 기능, 이것을 너희들이 유지를 하고 있으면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너희들을 보고 뭐 한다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지금 교회가 이 세상 속으로, 예? 들어갔어요? 들어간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이 소금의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산상설교가 이 교회 안에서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막 세상 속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교회 안에서 이 소금의 기능, 착한 행실을 이렇게 보이면 그것은 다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빛이 다 비춰진 것처럼, 산인 동가 다 드러난 것처럼 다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이 교회를 우러러보고라, 아, 저기는 뭔가가 있구나. 그래서 이 로핑크라고 하는 사람은 산상설교는 누구에게 요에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안 공동체라고 얘기해요. 대안 공동체. 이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세상 사람들이 이 교회를 보면서 야, 정말로 저것이야말로 이 세상이 가야 될 근본적인 방향성을 제대로 잡고 있는 이 시대를 새롭게 할 수 있는 대안 공동체구나, 이걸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것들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게 된다. 베드로전서 메시지가 좀 비슷하죠. 너희들이 이 선한 양심을 잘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뭐 이것은 이제 뭐 좀 다른 차원이지만 선교도 말이에요. 선교도 흩어지는 선교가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오는 선교가 있다. 오는 선교. 그러니까 이 흩어지는 것은 우리가 가는 거죠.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은 원심적 선교라고 해요. 원심력, 뻗어나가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사도 보내고 막 해가지고 선교사 보내가지고 복음을 증거하고 전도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이게 이제 복음을 전하는 원심적 선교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걸 뭐라 그러냐? 구심적 선교라고 해요. 구심적 선교는 뭐죠? 끌어들이는 거죠. 끌어들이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선교 그러면은 뭐만 생각하냐? 원심적 선교만 생각해요. 근데 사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게 바로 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뭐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냥 오는 거예요. 오는 거예요. 왜 와요?
교회를 보고 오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세상에 가가지고 막 이 산상설교의 내용을 실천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이 산상설교가 잘 지켜지고 그들 안에서 이런 공동체를 이루어갈 때 이 사람들이, 이거 세상 사람들이 다 그걸 본다는 거예요. 다 보고 그들이 아, 여기가 진짜 대한 공동체구나, 이걸 인정을 하고 구심적으로 그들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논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분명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산상설교로 말씀을 했는데 산상설교가 끝나는 부분에서는 누가 놀래요? 무리들이 놀란다. 이게 물론 제자들 주위에 있는 무리들일 수 있지만은 이건 굉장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받은 제자 공동체가 정말 소금처럼 이 말씀을 공동체 안에서 잘 지키고 이 말씀대로 행할 때에 바로 그것이 영향력으로 이 세상으로 흘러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우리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런 선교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 산상수훈은 공적 윤리라기보다는 개인적 신앙 양심의 윤리다라는 것을 우리가 봐야 돼요. 이건 제일 내일 새벽 기도 때 내가 오늘 <laughs> 광고를 미리 해가지고 이것을 말하려고 했는데 오늘 이왕 얘기 나왔으니까 요 얘기를 좀 같이 해야 되겠습니다. 산상수훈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구약의 율법은 공적 윤리예요. 공적 윤리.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 공동체를 위해서 주신 말씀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 예수님의 특별히 산상수훈, 그 다음에 또 이 예수님의 말씀, 신약의 말씀은 사실은 공적 윤리라기보다는 1차적으로는 이 개인 윤리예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어떤 신앙의 양심을 에게 호소하는 그런 윤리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이 율법의 말씀은 우리가 딱 봐더라도 이게 엄청나게 좀 과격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율법의 말씀을 보면은 생명, 생명으로, 이는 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상당한 어떻게 보면은 좀 잔인할 정도로 그렇게 법 집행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분명히 그랬는데 산상수훈을 읽어보고 또 신약 성경을 보면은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구약의 율법이 상당히 사실은 좀 거부감이 와요.
분명히 원수를 사랑하고 이게 용서하라고 그랬는데 이건 너무 그냥 딱딱 끊어지게 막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이렇게 했는데 이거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그런 혼란이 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잘 차이를 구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너무 이렇게 공적인 영역으로 이렇게 적용을 하려다 보면 혼란이 온다. 다시 말하면 아까 내가 비스마르크 얘기를 들었잖아요. 산상설교를 이렇게 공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이념으로 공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안 되는 거예요. 이상이지 현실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 공적인 영역을 자꾸자꾸 이게 개인적인 영역으로 이렇게 또 해서도 거기도 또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산상설교는 예수님의 말씀은 일단 공적인 영역이라기보다는 개인적인 그런 영역에, 다시 말하면 우리의 개인의 신앙 양심을 위한 윤리로 주어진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장이 결국은 1차적으로는 교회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주신 말씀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봐요. 자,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A라는 사람이 도적질을 했어요. 그러면 이 도적질한 사람은 국가의 법에 따라서 이게 처벌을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 되죠. 이게 공적인 윤리예요. 이 사람은 무조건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것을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관점으로 이렇게 적용을 해버리면은 이 사람에 대한 처벌 수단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때로는 이 사람이 법을 엄했기 때문에 뭐를 위해서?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국가 질서를 위해서 그 공적인 법이 존재하는 것처럼 이 사람이 도적질을 했으면 분명히 뭐예요? 처벌을 확실하게 받아야 된다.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도적질을 했는데 누구 걸 도적질했냐? 내 걸 도적질했어. 내 것을 도적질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 것을 도적질했으면 이 사람이 처벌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죠. 어떨 때 안 받을 수 있어요? 내가 합의를 해주거나 내가 용서를 해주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 기억을 해야 될 것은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신앙 양심을 가지고 그리고 성숙한 어떤 신앙을 가지고 그런 양심을 가지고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뭐예요? 합의를 해주거나 그 다음에 또 신앙 용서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그 장발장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분명히 그 도둑질을 했는데 수도사가 장발장을 완전히 용서를 해줘 버리잖아요. 그래서 장발장이 회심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개인 신앙의 양심에 따라 이것이 나한테 해당되는 것이었다면 그럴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것을 잘못됐다라고 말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요 사람이 분명히 도덕질을 해가지고 국가의 법을 이 사람이 판단을 받아가지고 잘못을 저질렀는데, 에이, 그리스도인인데, 아니 그리스도인이 원수도 용서하라고 그랬는데 그거 하나 용서 못해주고 합의 못해주냐? 이렇게 해가지고 또 거기에 얘기해서 내가 이것을 안 해줬다고 해서 이 사람이 잘못된 거예요? 잘못되지 않는 거예요? 잘못됐다라고 얘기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게 그렇지 않으면은 굉장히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으로 인해서 혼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그 사람의 어떤 개인의 신앙의 양심. 예를 들어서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를 보세요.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는 그 자기 두 아들을 죽였잖아요. 두 아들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국가의 법에 따라서 사형을 당하거나 이 사람은 처분을 받는 사람이라고. 그런데 손양원 목사님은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을 자기 양아들로 삼아버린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대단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양심, 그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체험, 이런 것들에 따라서 그 사람을 용서, 자기에게 해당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용서하고 받아줄 수 있는 것은 개인 신앙의 양심에 따른 것이어야지, 그것을 마치 구약의 율법처럼 당연히 그렇게 해줘야 된다라고 몰아세워도 그것도 문제인 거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라. 그래서 이 율법과 이 특별히 그 예수님의 신약의 말씀에 대해서 공적인 거냐 개인 신앙의 양심에 대한 것이냐라는 것을 일단 우리가 구분을 지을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그러면은 어떻게 해가지고 이 진짜 손양원 목사님처럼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우리가 만약에